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새 학기를 앞두고 남명학사 등 지방에서 올라온 대학생들을 위한 학사가 일제히 입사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 곳곳의 공공기숙사 건립 사업은 주민 반대로 건립에 차질을 빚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뉴스라이브에서는 참다 못해 공사 강행에 들어가는 동소문동 행복기숙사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어제 반짝 추웠던 날씨 오늘 다시 풀리겠습니다. 1월 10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GTX-C 노선이 지나가는 노원구에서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과 함께 지역 발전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주민 반발로 착공 후 1년 동안 공사가 멈춘 성북구 동소문동 행복기숙사 공사가 강행됩니다. 물리적인 충돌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고척동 교정시설 토양에서 중금속이 검출됐다는 보도 이후 구로구가 진화에 나섰습니다. 주민 모니터링 참여도 약속했지만 우려는 줄지 않고 있습니다. 서대문구가 2022년까지 홍은사거리 지하에 복합 문화공간을 조성하겠다는 계획을 밝힌 가운데 교통 혼잡 대책 마련 목소리가 높습니다. 수도권 교통 환경을 개선시키기 위한 광역급행철도 GTX-C 노선의 사업 추진이 확정됐습니다. 경기도 양주에서 수원까지 노선을 지나는 노원구에서는 벌써부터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첫 소식 박선화 기자입니다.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C노선 사업 확정 소식에 노선이 지나는 노원구 광운대역 주변은 기대감에 휩싸였습니다. 현재 월계동에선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이 추진 중입니다. 이 사업과 GTX 사업이 맞물려 진행된다면 지역 발전에 상승 효과를 가져올 것이란 전망입니다.
GTX가 결정되면은 지역도 좋아지고 그러니까 이제 부동산 경기가 좋을 때는 관심이 더 많았죠. 지역이 이제 상권도 발전하고 그동안 낙후된 지역이 많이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국토부는 지난해 말 GTX C노선에 대한 예비 타당성 조사를 마쳤다고 발표했습니다. 비용 편익 비율을 분석한 결과 1.36을 기록해 경제성이 충분하다는 설명입니다. 김현미 국토부 장관은 GTX A 노선 착공식에서 이 같은 소식을 알렸습니다.
GTX는 지하 50m 이하에 조성되는 도심 고속 전철로서 수도권 외곽에서 서울 도심까지 20분대에 도달할 수 있게 고안된 혁신적인 교통수단입니다.
GTX C 노선은 경기도 양주에서 수원을 잇는 노선입니다. 총 길이는 74.2km, 정거장 수는 10개소입니다. C노선이 개통되면 현재 의정부에서 삼성역까지 74분 걸리던 것이 16분으로 단축될 수 있을 것이란 분석입니다. 국토부는 사업이 차질 없이 추진될 경우 오는 2021년 말 착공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완공 후인 2026년이면 하루 평균 35만 명이 노선을 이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선아입니다.
성북구 동소문동에 추진 중인 행복기숙사 공사는 1년 전 착공 허가를 받았지만 주민 반대로 시작조차 못한 상태입니다. 사업주체인 한국사학진흥재단은 더 이상 공사를 지연시킬 수 없어서 공사를 강행한다는 입장입니다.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내년 완공 예정이었던 동소문동 행복기숙사. 한창 공사가 진행됐어야 하지만 여전히 나대지 그대로입니다. 지난 2017년 11월 착공허가가 났지만 인근 주민들의 반대로 첫 삽조차 뜨지 못한 것. 당시 주민들이 기숙사 건립을 반대하며 공사장 입구를 가로막으면서 갈등이 깊어져 왔습니다. 주민들의 반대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기숙사 부지 옆에 초등학교가 있어 공사로 인한 학생들의 안전 문제가 우려된다는 것. 또 대학생 기숙사가 들어오면 주변 환경이 나빠질 것이란 주장입니다. 무엇보다 해당 부지엔 기숙사가 아닌 공원과 같은 주민 편의시설이 들어서야 한다는 의견입니다. 하지만 사업을 추진 중인 한국사학진흥재단 측은 적법하게 사업 허가를 받았기에 건립계획을 취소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계속되는 사업 지연으로 예산 부담이 늘고 있는 만큼 더 이상 공사를 미룰 수 없다는 것. 또 한때 인근 아파트의 조망권을 확보하기 위해 11층짜리 기숙사를 9층으로 낮추는 방안이 거론됐지만 주민들과의 협의점을 찾지 못한 만큼 기존 설계대로 공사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등교 시간엔 공사 차량 통행을 금지하고 방범벨과 CCTV 등을 설치해 보안시설도 확충한다는 계획입니다. 그러나 이달 중으로 공사가 강행되면 주민들과의 물리적 충돌 상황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번에 이제 정상적인 계획을 잡아서 공사를 하자.
네네.
도저히 뭐 이렇게 협의가 안 되는 상황이라 1월 달에 지금 뭐 방학도 개학도 얼마 안 남았는데 그 전에라도 빨리 시작을 해서 뭐 집안조사라든지 울타리는 쳐야 되지 않냐 이거.
네네.
한편 동소문동 행복기숙사가 건립되면 학생 750명 정도가 수용 가능한 가운데 현재 국민대와 한국외대 등 인근 대학의 학생 2천여 명이 입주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희진입니다.
구로구 고척동 교정시설 부지 개발과 관련해서 토양에서 중금속이 검출됐다는 언론 보도로 주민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구로구가 곧바로 진화에 나섰는데 이 자세한 내용을 취재기자와 짚어보겠습니다. 자, 엄 기자 어서 오시죠. 고척동 교도소가 있던 자리에서 중금속이 검출됐다라는 보도 이후에 이 구로구가 주민과의 대화의 자리를 마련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보도가 나온 건 지난 7일이었는데요.
네.
구로구는 8일 고척 안전대책위 등 주민들과 만남의 자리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는 이성 구로구청장은 물론 관련 부서장 그리고 현장 관계자 등이 함께했습니다.
예, 이 대화 자리에서 이 중금속 검출 문제에 대해서 구로구는 어떤 입장을 보였습니까?
네, 지난 2016년 환경영향평가에서 중금속 오염 사실이 밝혀졌고 지난해 4월 구는 해당 부지에 대해 정화 명령을 내려 관련 작업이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예. 네.
잠시 관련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오염된 토양의 양은 전체 토양의 10%가 해당이 되었습니다. 반출된 토양은 토양환경보전법에 따라서 토양정화 작업을 실시해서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예, 이 내용 보니까 이 중금속이 검출된 부지 현장에서 정화 작업이 이루어지는 게 아닌가 봅니다. 이 정화 작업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죠?
네, 들으신 것처럼 오염된 흙과 그렇지 않은 흙을 구분해서 처리를 하는데요.
네.
오염된 흙은 특수 차량에 실어 지방의 처리 업체로, 일반 흙은 김포 매립지로 보내고 있습니다.
네.
보도에서 정화 작업 없이 터파기가 진행되고 있다는 내용이 있었는데 사실은 정화 작업을 하고 있는 거죠. 오염 지점을 1m씩 파서 검사, 또 1m 파서 검사를 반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지표면뿐만 아니라 지하의 오염 여부를 검사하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예. 아무래도 주민들의 우려는 이 건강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하는 부분이겠죠?
네, 아무래도 그런 우려와 걱정은 당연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작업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비산먼지 때문입니다.
문을 못 열었는데 어제 이런 뉴스가 발생되고 이후로는 아예 미세먼지가 있든 없든 환기를 못 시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네, 이에 대한 구로구의 답변은 이렇습니다. 건설 현장에서는 작업 시 비산먼지가 발생하지 않도록 물을 뿌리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고 비산먼지 발생 현황을 표지판을 통해 공개, 그리고 현장 감시원도 배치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 예. 아무리 좀 물을 뿌리고 좀 감시원을 배치를 하더라도 이 중금속 오염인 만큼 주민들의 우려가 쉽게 가라앉을까 하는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구로구가 설명회 자리에서 주민들이 작업 과정을 모니터링할 수 있게 하겠다, 이렇게 약속했는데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네.
또 관련 작업이나 공사를 중단할 수는 없다고 선을 그었는데요. 많은 공사장 현장을 봐서 아시겠지만 먼저 터파기 공사를 합니다. 이것도 지하 약 15m 정도를 판다고 하는데 이게 가장 확실한 오염 제거 방법이겠죠.
예. 그리고 또 하나, 이 중금속 오염은 2016년 조사에서 나온 결과라고요. 그런데 주민들은 이거를 왜 언론 보도를 통해서 알게 됐냐, 즉 이 소통상의 문제가 있는 건 아니냐, 이 부분을 지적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지적하신 그 부분이 아쉬운 대목입니다.
네.
구로구는 지난해 2월 진행된 환경영향평가서 주민설명회에서 이 같은 내용을 이미 공개했다고 밝혔습니다.
예.
공개되어 있는 초안 요약서에도 비소와 아연, 불소, 납 항목에서 토양 오염 우려 기준치 초과라는 내용이 명시돼 있고요.
예.
근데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이를 토대로 구로구는 토양 정화 명령을 내린 겁니다.
네.
그런데 참석한 주민들은 이에 대해 구청이 좀 더 적극적인 대응을 하지 않은 것을 질타했습니다. 주민들이 이런 설명회나 공개 자료를 일일이 참석하거나 살펴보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건강 그리고 안전이 걸린 문제인 만큼 이런 일련의 과정을 또 다른 방법을 통해 주민들에게 설명하고 주의를 당부하는 과정이 없었다는 게 아쉬운 점입니다.
예.
또 이날 설명회 자리에서는 구로구가 과거부터 공업지역이라는 특성상 각종 개발 과정에서 토양 오염이 발견된 경우가 다반사라는 언급도 있었는데 앞으로 진행될 개발 과정에서 좀 더 세심한 그리고 적극적인 대응이 있어야 하겠다는 점을 시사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물론 이 중금속 정화가 가장 시급하겠지만 적극적인 행정도 필요해 보입니다. 엄 기자 잘 들었습니다.
택시에서 시뻘건 불길이 뿜어져 나옵니다. 어제 오후 6시쯤 광화문역 인근 도로에 정차된 택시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 불로 택시기사 60대 임모 씨가 화상을 입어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숨진 택시기사는 지인에게 카풀을 반대한다는 취지의 유서를 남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어젯밤 9시쯤 종로구 명륜 2가의 한 불가마 입주 건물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연기를 흡입한 11명이 구조됐습니다. 소방당국은 건물 외부에 설치된 연통에서 불이 시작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뉴스라이브 사건 사고였습니다.
서대문구는 오는 2022년까지 강남구의 코엑스와 같은 복합 문화공간을 지하에 조성하겠다는 계획을 내놓은 바 있습니다. 올 상반기 기본계획 수립을 앞두고 있는데 인근 상인들의 이전 문제와 공사로 야기될 교통 혼란의 해결 방안도 함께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입니다. 오신영 기자입니다.
오는 2022년까지 지하에 문화복합시설 조성이 추진되는 서대문구 홍은사거리 일대입니다. 지하화와 함께 지난 2016년 사업이 중단된 인근 시장과 아파트의 도시환경 정비 사업도 재추진됩니다. 따라서 서대문구는 정비 기간 동안 시장 상인들을 홍제 견인 차량 보관소로 임시 이전하는 방안을 내놨습니다.
대체시장은 저희가 확보하는 부지가 차량 보관소이기 때문에, 견인 차량 보관소이기 때문에 그것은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일부 상인들은 구의 대안에 우려를 표합니다. 말 그대로 임시 이전이기 때문에 임시시장의 지붕 설치 등으로 추가 발생되는 80억 원가량의 비용을 구가 지원해주겠냐는 겁니다. 또 재정비 이후에 같은 조건으로 지금의 자리로 다시 돌아올 수 있는가 하는 점도 걱정입니다.
원래 이제 임시시장을 이제 가는 거거든. 임시시장인데 여기 들어와갖고 임시시장을 한다는 것은 내가 볼 때는 말이 안 되고, 이제 가면은 공설시장으로 해서 묶을 생각을 해야지. 그리고 임대료 비싸서 들어오지도 못하고.
이 밖에 홍은사거리 일대 공사로 야기되는 교통 혼란도 지적됐습니다. 홍은사거리 일대는 지하철이 지나는 곳인 만큼 지하화를 위해선 기존 공법과 달리 도로 밑을 직접 파내는 방법을 택해야 합니다. 때문에 교통 통제가 필요하지만 서대문구는 이로 야기되는 교통 혼잡은 불가피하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그 공사 기간 동안에 교통 문제는 저는 어쩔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무슨 다른 우회도를 만들 수 있거나 이런 건 좀 어려울 거고.
또 지난달 GTX-A 노선 착공으로 연신내에서 서울역으로 이어지는 노선이 서대문구를 지날 것으로 예상돼 홍은 사거리 일대 교통 혼잡 우려는 더 커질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오신영입니다.
성동구에서는 색다른 신년 인사회가 열렸습니다. 연극으로 무대를 꾸미고 인사말은 영상으로 대신했습니다. 달라진 성동구 신년 인사회에 조성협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장막에 비친 성동의 옛 모습, 그리고 그 안의 사람들. 구한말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성동의 역사를 고스란히 담았습니다. 연극의 마지막은 스마트 포용도시 구축 등 올해 성동구가 내세운 목표들을 던지듯 표현하는 것으로 끝이 났습니다.
희망 토크쇼도 이어졌습니다. 청년과 주부, 노인 등 각계각층을 대표하는 이들과 구청장의 대화 속에서 그들의 삶과 고민을 이야기합니다. 매년 구청 강당에서 열리던 신년 인사회를 장소를 바꿔 소홀 아트홀에서 연 이유를 가늠케 합니다.
미녀주부 이보영입니다. 오늘 <laughs> 여성과 주부 대표로 이렇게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지루했던 인사말은 영상으로 대체했습니다. 지역 정치인과 유관기관장들이 일일이 마이크를 잡고 선 모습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성동구가 낙후된 지역이 아니라 아마 서울에서도 가장 발전을 선도하는 그런 도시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새해에는 더 우리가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과 늘 함께하겠습니다.
서울시 자치구 중 가장 빠르게 변화 중이라 평가받는 성동구. 그에 걸맞게 새로운 형식의 신년 인사회로 기해년 새해를 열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엽입니다.
구로구에서도 지난 8일 새해 인사와 함께 구정 운영 방향을 공유하는 신년 인사회가 열렸습니다. 엄종규 기자가 내용 정리했습니다.
우리가 변방이라고 주눅들면은 구로구는 영원히 변방입니다.
이성 구로구청장은 구로구가 언제까지 변방으로 머물 수 없다며 발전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핵심은 민선 7기 최대 역점 사업으로 내세우고 있는 스마트 도시 조성 사업. 그동안 준비했던 인프라를 바탕으로 올해 완성되는 중기 로드맵을 통해 구로구를 세계적 수준의 스마트 도시로 만들겠다는 구상입니다. 아울러 올해는 구로 차량기지 이전 등 지역 숙원 사업의 현실화, 그리고 최근의 경제 상황을 반영해 일자리 확충에 구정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모두가 바라는 구로 철도기지창 이전은 철도 기본계획과 지구단위 계획이 확정되면 이제는 바람이 현실이 될 것입니다. 올해는 먼저 무엇보다도 일자리 만들기, 그리고 기업하기 좋은 도시를 만들어서 우리 경제의 회복을 돕는데 전력을 다 기울이겠습니다.
신년인사회에 참석한 이인영, 박영선 두 국회의원도 민생과 지역 발전을 강조했습니다.
정부는 그리고 정치권 모두는 합심해서 자영업과 중소기업 그리고 서민과 중산층의 삶을 보듬는 길에 매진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명실공히 스마트 도시는 구로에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올해 구로 디지털 단지의 국가산단 업그레이드 작업이 또 진행될 것입니다.
한편 구로구는 오는 23일부터 각 동을 순회하며 주요 사업 방향과 주민 의견을 듣는 동신년 인사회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
국내 최대의 무허가 판자촌인 구룡마을 개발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강남구가 최근 사업 추진의 최대 관문인 실시계획을 서울시에 신청하면서 최종 승인만 남겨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주민들과 이견을 보이고 있는 이주와 재정착 문제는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한때 1,100여 가구가 마을을 이루던 구룡마을. 사실상 30여 년 동안 방치되다 지난 2011년 서울시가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한 뒤 강남구와의 갈등 끝에 지난 2014년부터 공영개발이 추진됐습니다. 8만 평의 부지에 임대 1,100가구를 포함해 2,700세대를 짓는 계획입니다. 지난해 3월 서울시의 실시계획 인가를 신청했다 보완 요구를 받은 강남구. 결국 환경과 교통, 재해 영향평가에 대한 검토를 마치고 지난해 12월 31일 신청서를 접수했습니다.
관련 기관이나 부서에 다시 협의 받아가지고 그 부서에서 원하는 사항을 해서 첨부해서 올렸거든요. 2월이나 한 3월 달쯤에 지금 인가나지 않을까 지금 저희들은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어요.
서울시는 구룡마을 개발계획이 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를 통과하면 보상을 거쳐 연말께 택지 조성에 들어가 내년에 착공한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변수는 이주와 재정착 문제. SH는 토지보상법에 따른 이주 대책으로 임대 아파트 공급을 원칙으로 내세우고 있지만 일부 주민들은 분양주택 특별 공급이나 분양전환 임대 아파트 제공, 이주 임대료 지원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며 맞서고 있기 때문입니다.
10년 정도 산 사람한테는 좀더 그 특별 공부를 해달라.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89년 1월 24일 이전 사람들한테는 분양을 줄 수 있다라고 그래요. 지금 서울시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구시의 이주 대책이 미흡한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미 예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그런 적극적인 대응을 할 것이고 박원순 시장의 퇴진까지도.
수년간의 논란 끝에 본격적인 개발을 앞둔 구룡마을에는 400여 가구가 선이주로 마을을 떠났고 현재 710여 가구가 남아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배입니다.
강남구가 이달부터 주차난 해소를 위해 거주자 우선 주차장 2년 순환 배정제를 벌입니다. 구는 지역 내 거주자 우선 주차장 규모가 8,023면으로 소방차 진입로 확보와 통행 불편 해소를 이유로 매년 200면 정도 감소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장기 대기자 적체 해소와 공평한 기회 제공을 위해 올해부터 신규 배정자의 이용기간을 무제한에서 2년으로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강남구의 거주자 우선 주차장 대기자는 지난해 10월 기준 4,000명으로 조사됐습니다.
용산구가 지난해 국민기초생활보장 분야 정부평가에서 우수 지자체로 선정돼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구는 지난해 사회보장급여의 지원 대상을 확대하고 사랑은 도시락을 타고 등과 같이 동별 특화 사업을 통해 지역의 복지 사각지대를 발굴한 점에서 우수한 평을 받았습니다. 보건복지부는 기초생활보장 사업의 대상자 발굴과 지원 실적, 그리고 제도 운영의 업무 역량 등을 감안해 매년 우수 지자체를 선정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도시와 민생 안정에 역점을 둔다는 자치단체. 하지만 정작 안전과 직결된 토양 오염에 대한 정보 제공에 소극적이었다는 비판은 피하기 힘들어 보입니다. 요즘 각 자치구마다 올 한해 비전을 밝히는 신년 인사회가 한창이죠. 행여나 빌 공짜로 끝나는 헛된 공약이 되지 않는지 지역 주민들의 세심한 관찰도 필요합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